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교원대학교에서 석사과정에 있는 최정내라고 합니다. 발표 제목은 스마트시티 정책의 변화와 리빙랩 추진 현황이 되겠습니다. 발표에 앞서서 아직 전체 연구가 완료된 상태는 아니고요. 이제 현재까지 연구한 내용을 정리해서 공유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발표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배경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스마트시티 관련 이슈가 한국판 뉴딜 정책이 지금 핫 이슈인데, 여기서 스마트시티에 대한 관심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정부 차원에서 스마트시티 분야에 2025년까지 10조 원을 투자하고 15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라고 이제 구체적인 발표가 나왔고요. 그래서 앞으로 스마트시티 관련 사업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그림은 이와 관련된 이제 신문 기사를 스크랩한 것이 되겠습니다. 2016년에 4차 산업 열풍이 불면서 이제 다양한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안으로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 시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이 화면 아래 그림을 보시면 1차 산업혁명부터 제4차 산업혁명까지 어떤 기술을 기반으로 어떻게 추진되어 왔는지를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잠깐 살펴보시면 18세기, 그러니까 1700년대 후반에 증기기관을 기반으로 1차 산업혁명이 시작이 됐고, 2차 산업혁명은 이제 전기, 내연기관을 기반으로 19세기, 20세기에 추진이 되었고, 3차 산업혁명은 컴퓨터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정보화 사업 혁명을 통해서 시작이 됐고, 지금 현재 2016년에 이제 클라우스 슈밥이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로봇이라든지 사물인터넷, AI, 빅데이터 등을 기반으로 한 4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초연결, 초지능 사회를 지향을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마트 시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시민의 역할이 스마트 시티에 점점 중요해지고, 이러한 시민들을 이제 참여시키기 위한 효과적인 수단으로서 스마트시티 living lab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다양한 연구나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뒤에 다시 언급하겠지만 리빙랩 관련해서 실제적인 적용 사례를 중심으로 한 이제 활용 모델이나 운영 모델에 대한 연구는 좀 미흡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된 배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시티와 정책 변화입니다. 스마트 시티는 1990년대 초에 그 도시개발과 관련해서 이제 처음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등장 배경은 화면 아래 이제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도시계획적인 측면, 그다음에 뭐 글로벌 위기에 대응하는 측면, 그다음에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측면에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 스마트 시티에 대한 이제 그 정의가 보편적으로 확정된 정의는 없고요. 뭐 아래 표에도 있습니다만 연구자나 연구기관의 관점에 따라 다양하게 이렇게 정의가 좀 되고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도시의 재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정보통신 기술을 도시에 적용한다는 측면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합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국가별로도 뭐 스마트시티의 정의가 이제 그 지역적인 특성이나 그 ICT 수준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화면의 표처럼 국가별로 약간씩 다른 모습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국외 스마트시티 정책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 이제 초기에는 이제 ICT 개발이나 그걸 적용하는데 초점이 굉장히 맞추어져 있었는데 이후에는 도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living lab이나 실증 사업 같은 그런 실천적인 것을 쪽으로 관심이 바뀌었고요. 뭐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한다든지 바뀌었고요. 이 아래 표는 이제 뭐 그 국가별 스마트시티 관련 계획이나 성과 기준, 그거에 대한 실증을 어떻게 했는지를 나타내는 표가 되겠습니다. 국내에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아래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표와 같이 뭐 멀게는 이제 NGIS, 뭐 NSDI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 이르기까지 이제 인프라 구축부터 시작을 해서 융복합 연계 단계를 거쳐서 뭐 실증 사업을 추진하는 방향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좀 눈여겨볼 만한 이제 그 정책적 특징의 변화는 UCT 정책에서 스마트시티 정책으로 바뀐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의 변화에도 중요한 게 시민과 민간의 역할이 이전보다 상대적으로 매우 중요해졌다. 그런 그 내용이 되겠고, 화면에 있는 이제 그림을 잠깐 살펴보시면 UCT 정책에서 스마트 시티로 변화하는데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UCT법에서 스마트 도시법으로 바뀌었고, 계획적인 측면에서는 유비쿼터스 종합계획에서 스마트 종합계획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할 부분에 있어서는, 주체 부분에 있어서는 공공이 UCT에서는 주도적인 역할을 한 반면에 스마트 시티에서는 민간과 시민의 참여가 강조가 되고, 뭐 지역적인 측면에서도 기존의 UCT에서는 뭐 신도시 위주의 개발 정책 추진, 이제 중점을 뒀다면 스마트 시티에서는 신도시와 기존 도시를 모두 포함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된 걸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하는데 이제 뭐 큰 계기가 된 거는 당연히 이제 4차 산업혁명이 되겠고요. 뭐 이렇게 변화된 그 배경 속에는 뭐 신도시 위주의 사업에 대한 비판, 그다음에 공공중심으로 추진되는 개발 정책의 한계, 그리고 도시 정책 자체적으로 도시 개발에서 재생으로 이제 정책적인 흐름이 변화하는 것들이 요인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내 스마트시티 추진 현황을 살펴보면 뭐 전국적으로 다양한 스마트시티 관련 사업이 추진 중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아래 그림을 보시면 스마트 도시, 국가 스마트 시범 도시로는 뭐 세종시 5-1에서 이제 추진되고 있는 뭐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컨셉이 추진 중에 있고요. 부산에서는 뭐 증강현실을 기반으로 해서 에코델타 시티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뭐 이외에도 뭐 다양한 뭐 지자체 시증 사업이나 챌린지 사업, 스마트시티 종합 플랫폼 구축 사업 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외 리빙랩 추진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living lab은 뭐 살아있는 실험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좀 풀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시민이 생활하는 공간 자체가 이제 실험실이 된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04년도에 MIT 미디어랩의 윌리엄 미첼이라는 분이 뭐 기술의 활용도를 연구하자 한 실험에서 비롯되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초기에는 그 사용자를 이제 관찰의 대상으로 보고 있었는데 현재는 사용자가 그 핵심 주체로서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특징에 따라서 이제 최근 시민 참여를 통한 뭐 지역 문제 해결, 그다음에 도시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으로서 living lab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화면 중간에 그림을 보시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2004년도부터 구글 랩, 그러니까 구글의 living lab을 키워드로 검색한 그 트렌드 변화를 나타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iving lab에 대한 점진적으로 이제 그 관심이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에 있는 표는 산하 클러스터나 뭐 연구 기반 클러스터, 비즈니스 생태계와 같은 지역 혁신 모델들이 있는데 ICT 기반 협력, 개방형 혁신, 사용자 참여, 민간 협력 측면에서 living lab이 좀 유용한 수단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국외 스마트시티 living lab 동향을 살펴보면 이제 뭐 사용자를 혁신의 주체로 삼고 living lab 간 공유 및 확산이 이루어지는 게 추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례가 그 유럽 living lab 네트워크가 결성되었다는 건데 여기에는 그 19개 living lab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한 사례를 몇 가지를 살펴보면 핀란드의 이제 Northern Rural Urban Living Lab이 있습니다. 그 핀란드 북부 지역에 좀 여건이 열악한 면이 있는데 이러한 그 지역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민이나 이제 민간 기업 그리고 지역 대학, 지방 정부 등이 이제 다 함께 참여를 해서 개방형 혁신 모델을 구축하고자 하였습니다. 벨기에 사례를 살펴보면 그 Flemish Living Lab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좀 재미있는 개념이 나오는데 ICE라고 해서 정보통신기술이랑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합쳐진 개념인데 이 ICE를 비전으로 해서 living lab을 추진을 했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성과로서 특징적인 게 그 플랑드르 지방 그 지역 전체가 이제 잠재적인 패널로서 참여하는 성과를 거뒀다라는 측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은 그렇게 living lab이 패널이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덴마크 그 에그몬트 living lab 같은 경우에는 보조기술 분야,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를 위한 지원 기술을 개발을 하는데 그 에그몬트라는 그 장애 학생들을 위한 학교가 있는데 이 학생들이 living lab의 핵심 주체로 참여를 해서 뭐 휠체어를 이제 기획을 하고 그리고 그 생산하는 단계까지 참여를 했고 수요자 만족도를 높이는데 큰 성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뭐 북유럽 몇 가지 이제 주요 사례를 살펴봤는데 이제 미국이나 네덜란드, 스웨덴, 대만 등에서 이제 지역 문제 해결이나 그다음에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living lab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시티 공모 사업 등의 이제 선정 기준으로 시민 참여가 필수 사항으로 이제 규정이 되면서 스마트시티 그 living lab이 더 활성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환영 등은 이제 스마트 도시, 스마트시티, 그러니까 이슈에 대한 분석 결과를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 시티의 추진 방향 중 하나로 living lab이 더욱 확산될 필요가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례를 좀 살펴보면 유명한 사례긴 한데 북촌 사물인터넷 living lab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촌 지역이 이제 관광지가 되면서 거주민이나 지역 상인 그리고 그 북촌을 방문하는 관광객에 이르기까지 많은 불편사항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북촌을 사물인터넷 시범지역으로 선정을 하고 living lab을 추진을 했고요. 여기에 이제 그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living 그 담당하는 그 미래부, 그다음에 주민센터, 그다음에 민간 기업까지 참여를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좋은 성과를 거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에서는 뭐 스마트 안전안심거리 조성 사업, 그 다음에 이제 안전안심거리 조성 사업부터 말씀드리면 좀 이제 어두운 조명과 가로수 밀집 등으로 이제 거리가 음영지고 환경적으로 좀 열악해지다 보니까 16번에 걸쳐서 리빙랩을 운영을 했고, 그림자 조명을 설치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성과를 거두었고요. 통합 폐기물 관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폐기물 처리장이 이제 여러 군데에서 개별적으로 정보를 공유하지 아니하고 운영이 되다 보니까 청소행정의 비효율이 발생을 하고 다양한 민원이 제기되는 등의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5차례 리빙랩 운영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을 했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대전광역시의 그 건너요 리빙랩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건너요 리빙랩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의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리빙랩을 적용했다는 점인데요. 그 대전 유성구의 그 징검다리라 그래서 그 비가 오면 이제 항상 물에 잠기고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이 있었는데, 사망사고까지 발생을 하면서 그 대전시의 그 사회적 자본지원센터를 이제 주도로 해서 뭐 대전 지역 청년사회, 그다음에 시민, 기업 등이 협력을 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모바일 웹을 개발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향후 연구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요약을 하면 스마트 시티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뭐 이와 더불어서 시민 참여의 효과적인 수단으로서 리빙랩의 가치가 인정받으면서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되겠고요. 그러한 속에서도 다양한 연구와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뭐 지역적인 특성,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도시화의 정도나 도시의 규모나 그런 것들을 반영할 수 있는 활용 모델에 대한 연구가 좀 미흡한 실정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스마트시티 living lab의 이제 적용 사례를 기반으로 해서 유사 living lab을 추진할 때 활용될 수 있는 활용 모델을 구상하는 연구를 이 이후에 공부를 조금 더 추가해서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최정내 선생님 발표 감사합니다. 시간도 딱 지켜주셨네요. 혹시 그 질문 있으시면 질문.